더? 더? 어? 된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응.
오늘의 마지막 일정.
아니 아니야, 나는 좀 밖에.
네 시 컷? 어, 아까는 우리 승 저기
어, 천만 천만 다행이지. 법사위가 저기 있어요.
진짜 하루가 하루가 왜 이렇게 안 좋았어?
어, 법사위가 오늘 도착 나와가지고
하루가 길어요.
나 지금 여덟 번 했어.
예, 에, 민주당의 홈플러스 사태 해결을 위한 티에프 위원장을 맡고 있는 국회의원 유동수입니다. 에, 먼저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하고 그다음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당의 김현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그다음에 안도걸 의원님 참석하셨고, 김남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정혜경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한창민 우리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노조 측도 함께하고 계신데요. 먼저 우리 안수용 홈플러스 지부장님 참석하고 계십니다. 김병국 홈플러스 입점주 협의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마트 노조에서 강우철 위원장님 참석하셨고, 예, 허영호, 함영재 사무처장님, 국장님 참석하고 계십니다. 마트 노조의 최대영 사무국장님 참석하셨고, 손상희 홈플러스 지부 수석 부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철한 홈플러스 지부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이천십오 년도에 엠비케이가 홈플러스를 칠 점 이 조에 인수할 때부터 또 특히 삼 점 일 조 부채를 안고 인수하는 소위 엘비오 방식을 택하면서 에, 이 홈플러스 사태는 예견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에, 부채에 의한 인수 방식, 그리고 에, 유통업에 대한 경험 부족, 그리고 유통산업의 구조적 변화에 대응하지 못한 경영진의 책임들을 볼 때 오늘의 사태는 너무 어, 예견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 지난 삼월에 회생 개시 결정을 나면서 지난 시월 말에 에, 인수의향서를 에, 중소기업 두 군데가 제출했는데, 에, 오늘, 어, 세 시까지 에, 입찰 제안서 에, 제출하도록 돼 있고, 여기 아무도 입찰 제안서에 제출하지 않음으로써 에, 홈플러스 사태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 이 홈플러스의 문제는 단순한 홈플러스 하나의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홈플러스가 전국적으로 백여 개의 점포를 가지고 있고 십만 명의 직간접 고용 인력과 천팔백 개 납품업체 그리고 팔천 개의 입점업체가 있는, 특히 지역경제에 기반을 두고 있는 지역경제의 거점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지속가능한 유통산업 발전을 위해서도 홈플러스 사태를 한 기업의 문제로 볼 수 없다는 게 제, 저희들 의견입니다. 이제 원점에서 이 우리 당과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 예, 저는 이제 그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늦었지만, 그리고 엠비케이 쪽도 사재 출연을 포함한 예, 더 적극적이고 통큰 결단을 해야 할 시점이 왔다, 이런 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기자회견문 낭독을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김혜안 의원님.
네, 홈플러스 사태 해결을 위해 이제 정부가 나서야 합니다. 지난 삼월 사일 홈플러스가 서울회생법원에 기업회생 절차를 신청하고 팔 개월가량이 흘렸지만 이렇다 할 해결책이 없이 홈플러스의 경영 실적은 지속적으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회생 개시 이후 시월 말까지 홈플러스의 매출액은 오천삼백팔십억 원이나 감소되었고 회사의 자금 상황도 시월 말 기준 사실상 현금 과부족 상태라고 할 만큼 좋지 않습니다. 또한 회생법원이 지난 유월 인가 전 인수합병 추진을
임직원 이만 명과 외주 협력업체 팔만 명의 생계가 달려있는 중대한 민생 문제를 민간 주도의 해결에 맡길 수는 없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범정부 티에프를 구성해서 긴급하게 지원 가능한 방안과 더불어서 최악의 상황 발생 시 사회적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는 대비책을 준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엠비케이에 경고합니다. 엠비케이는 홈플러스 인수 이후에 십 년간 알짜 부동산 매각 등으로 수익을 챙겨왔습니다. 막상 홈플러스가 위기에 빠지자 회생 절차 뒤에 숨어 사회적 책임을 외면하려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홈플러스를 도탄에 빠지게 한 장본인이자 대주주로서 당연히 해야 될 조치인 사재 출연과 지분 포기를 마치 정상화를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한 것처럼 언론에 보도하고 국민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엠비케이는 더 이상 허울뿐인 미봉책으로 국민적 관심과 우려를 돌리려 하지 말고 실질적인 인수자가 나설 수 있도록 통큰 희생과 결단을 내려주십시오. 이대로 홈플러스가 무너진다면 엠비케이 또한 더 이상 대한민국에서 설 자리가 없게 될 것임을 다시 한번 엄중하게 경고드립니다. 이제 홈플러스 사태 해결을 위해 주어진 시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엠비케이 홈플러스 사태 해결 티에프는 당 정부와 함께 홈플러스 정상화를 위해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예, 정혜경 진보당 국회의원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진보당 비정규직 노동자 국회의원 정혜경입니다. 홈플러스 사태가 시작된 이후 이미 긴 시간이 흘렀지만 정부는 민간의 문제라며 뒤로 물러서 있었습니다. 정부가 책임을 회피하는 사이 상황은 청산 직전까지 악화되었습니다. 그러나 최종 입찰이 무산된 지금 이 사태를 더 이상 시장에 맡겨둘 수는 없습니다. 홈플러스 노동자 이만 명, 입점업주, 협력업, 협력사, 납품업체를 포함한 삼십만 명의 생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대형마트 기반의 생활 필수재 공급망도 붕괴 위험에 놓였습니다. 홈플러스가 무너지면 지역경제, 일자리 공급망 전체가 연쇄적으로 무너집니다. 이 위기를 민간의 문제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지금은 정부가 국민의 삶을 지켜야 할 때입니다.
홈플러스 지도부 세 명이 세 명, 정부의 개입을 요구하며 오늘로 단식 십구 일째에 들어섰습니다. 노동자 대표들이 목숨을 걸고 거리에서 절규하고 있는데 정부가 이를 외면한다면 그것은 방관을 넘어 직무유기입니다. 정부가 결단을 미룰수록 노동자들은 생계의 절벽 끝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저는 다시 요구합니다. 첫째, 정부는 지금 즉시 홈플러스 사태에 대한 공적 개입을 선언해야 합니다. 지금 정부가 나서지 않으면 홈플러스는 청산 외 선택지가 없습니다. 둘째, 유암코, 캠코 등 공적 구조조정 기구를 즉각 가동해서 자금 안정화, 채권 조정, 구조조정 계획, 공적 관리 체계까지 책임있게 마련해야 합니다. 이 역할을 할 수 있는 주체는 정부뿐입니다. 셋째, 노동자, 입점주, 협력업체 등 사회적 이해 당사자를 보호하는 대책을 정부가 직접 세워야 합니다. 고용과 거래망 붕괴는 지역경제 전체의 붕괴로 이어집니다. 이는 민간이 아닌 국가가 책임져야 할 문제입니다. 정부가 결단하면 홈플러스는 살릴 수 있습니다. 정부가 외면한다면 청산은 피할 수 없습니다. 정부가 나서야 합니다. 홈플러스가 그래야 삽니다. 국민 삼십만 명의 생존권이 걸린 이 위기를 더 이상 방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한창민 사회민주당 국회의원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홈플러스 인가전 인수합병을 위한 입찰이 끝내 무산됐습니다. 인수 의향서를 냈던 두 곳의 유통업 경험 부재와 재무상태를 고려할 때 이번 입찰 무산은 예상된 결과입니다. 홈플러스 사태의 가장 큰 책임은 당연히 부동산 시세 차익, 사, 시세 차익만 노리고 들어온 사모펀드 엠비케이에 있지만 이를 승인해줄 우리 정부도 책임을 면할 수 없습니다. 토종 사모펀드 육성 목표 아래 진행된 규제 완화 일변도 정책은 아무도 통제할 수 없는 괴물펀드를 낳았고 우리 국민 삼십만 명의 생존권을 볼모로 탈출할 채비를 서두르는 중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동료 의원들은 정무위원회 회의에서 국정감사에서 줄기차게 홈플러스 사태 해결을 위한 정부의 공적 개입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정부의 정책 실패로 발생한 문제이고 공적기금이 투입된 사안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만 명의 직영노동자와 입점업체와 협력업체를 포함한 삼십 명의, 삼십만 명의 생사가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이는 국가적 민생 사태라고 판단하고 적극적인 조치를 요구했던 것입니다. 홈플러스 이대로 청산하도록 내버, 내버려둘 수 없습니다. 엠비케이가 제일송만 챙겨 달아나게 보고만 있을 수 없습니다. 이제 겨울의 문턱에서 홈플러스 노동자 세 분이 생명을 건 단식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국가가 이를 방기한다면 그것은 무책임하다는 비판을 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국가가 나서야 합니다. 수십만의 생존과 지역경제의 미래가 달려있는 기업의 청산 위기 앞에서 국가의 존재 이유를 입증해야 할 때입니다. 좌구면할 시간도 없고 초읽기로 들어간 홈플러스 청산을 막아내는 일에 진력을 다해야 합니다.
공적인 구조조정, 공적 인수를 포함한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오직 민생을 살리는 일에 우리 모두가 함께합시다. 저와 사회민주당도 이 자리에 함께한 정당, 동료 의원, 그리고 시민사회와 그리고 노동자, 그리고 협력업체 당사자들과 함께 탐욕에 짓밟힌 민생을 되살리는데 마지막까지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지난 오월에도 예, 십구 일간 단식을 하셨고 지금 오늘도 십구 일째 단식을 이어가고 계시는 이 안수용 홈플러스 지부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마트노조 홈플러스 지부 지부장 안수용입니다. 저희는 오늘로써 단식 십구 일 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몸은 이미 한계에 가깝지만 여기서 멈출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싸움은 저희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홈플러스에서 일하고 살아가는 십만 명의 생존이 걸린 절박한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홈플러스 최종 입찰이 무산되었음이 발표되었습니다. 이는 더 이상 민간의 자율로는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명확히 보여준 것입니다. 홈플러스 사태는 단순한 한 기업의 경영 실패가 아닙니다. 노동자와 협력업체, 납품업체, 소상공인을 포함한 수십만 명의 생계가 무너질 수 있는 국가적 위기입니다. 그동안 엠비케이는 책임을 회피했고 정부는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정부는 더 이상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정부가 개입하지 않으면 홈플러스는 더 깊은 수렁으로 떨어질 뿐입니다. 사태를 해결할 힘은 오직 정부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까지 정부가 홈플러스 사태 해결을 위해 나서지 않는다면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물과 소금도 끊는 아사단식에 돌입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저희의 단식은 위협이 아니라 더는 선택지가 없는 수십만 노동자와 소상공인들의 마지막 호소입니다. 홈플러스를 살리기 위한 수십만 생계의 끈을 지키기 위해 절박한 결단입니다. 정부가 움직이면 홈플러스는 반드시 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가 외면하면 수많은 가정과 지역경제가 무너지게 됩니다. 책임 있는 정부라면 지금 즉시 결단하고 나서 주십시오. 다시 한번 강력하게 호소드립니다. 정부가 나서야 홈플러스가 살릴 수 있습니다. 수십만 생존의 위기를 더 이상 방치 말고 즉각 홈플러스 사태 해결을 위해 정부가 나서 주실 것을 촉구드립니다.
예, 다음은 김병국 홈플러스 입점주 협의회 회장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오늘 불과 한 시간 전에 홈플러스 엠앤에이 본 입찰이 마감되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홈플러스 입점 점주에는 그 어떠한 희망도 기대도 할 수 없습니다. 그 결과는 너무도 뻔한 엠비케이가 짜놓은 먹튀의 수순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저희 홈플러스 입점 점주들은 지속되는 매출 하락과 심리적인 불안 속에 하루하루가 피말라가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무더기 폐점 발표와 이를 번복하는 폐점 보류 발표를 겪으면서 홈플러스를 찾는 고객들은 눈에 띄게 감소하고 있으며 그 피해는 고스란히 저희 입점 점주들이, 점주들에게 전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홈플러스는 이렇다 할 대안이나 대책은 내놓지 않은 채 상품들이 있어야 할 공간이 텅텅 비어 빈 공간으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열다섯 개 폐점 예정이던 지점들은 고별전이라는 명칭으로 폐업 전이나 하는 단발성 이벤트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변에, 주변 시민들에게 오히려 폐점의 수순을 알리는 부작용을 낳고 있습니다. 지난 국정감사 때 엠비케이 김병주 회장은 본인은 책임 없다는 말로 일관하며 책임을 회피하고 도덕적 책임은 다 했다고만 합니다. 마치 죄를 사면받은 듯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뻔뻔스럽게도 엠앤에이만이 유일한 살길이라며 국회에 도와달라고 너무나 무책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엠비케이 김병주 회장과 홈플러스 김광일 대표를 믿지 못하겠습니다. 십만 명의 목숨과 지역 경제의 운명이 달린 이번 홈플러스 인수합병에 정부가 직접 나, 직, 직접 나와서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폭탄 돌리기식의 불안하고 기형적인 엠앤에이가 아닌 건강하고 합리적인 공공적 엠앤에이가 성사될 수 있도록 정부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입점점주, 노동자 그리고 지역 시민 모두가 웃을 수 있는 엠앤에이가 이루어지는 방법은 오로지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유일한 방법밖에 없습니다. 끝으로 홈플러스 사태 구 개월 동안 입점 점주들은 누적된 손익 감소로 더 이상 버틸 여력이 없습니다. 시간에는 홈플러스 청산하기 전에 입점 점주들의 파산이 먼저라는 이야기가 나돌 정도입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조금만 더 버틸 수 있게 긴급 운영자금 등 정부의 지원이 너무도 절실합니다. 관련 부처의 내용을, 관련 부처는 내용을 파악 중이라고 하고 있으나 그 속도감이 점주들에게는 너무도 다가오지 않고 있습니다. 제발 정부와 국회는 더 이상 외면하지 마시고 입점 점주의 지원의 손길을 내어주시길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예, 지금 이 자리에 우리 박석운 홈플러스 사태 해결 공대위 상임 대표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저희들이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고 저 백풀장에서 질의응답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